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예상보다 큰 폭의 실업률 상승이 확인되면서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. 연준 이코노미스트 출신인 클라우디아 3의 연구에 따르면 최근 12개월 실업률의 저점 대비해서 직전 3개월 평균 실업률이 0.5%포인트 상승하면 역사적으로 예외 없이 경기 침체가 왔었습니다. 미 노동부가 금요일 발표한 7월 실업률은 전월비 0.2%포인트 상승한 4.3%를 기록하면서 3의 법칙을 충족하게 됐습니다. 시장금리도 전례가 드문 수준의 내림세를 보였습니다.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의 경우 전일비 19bp 하락한 3.79%를 기록했습니다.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26.8bp 내린 3.88%로 마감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안전자산 선호 현상보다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에 더욱 초점을 맞추면서 전일비 1.16% 급락한 103.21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WTI 유가의 경우 전일비 3.66% 내린 73.52달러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. 예상을 웃돈 실적에도 불구 소극적인 가이던스를 제시한 아마존이 8.78% 하락한 가운데 테슬라가 4.24% 내렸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그리고 엔비디아와 메타는 2% 전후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 애플은 0.69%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아마존과 테슬라가 포함된 경기소비재가 4.61% 내리면서 가장 부진했고 그 다음으로 금융과 에너지 그리고 산업재 등 경기민감 업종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반면 필수소비재와 유틸리티 그리고 부동산은 소폭 상승세로 마감하며 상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